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오산리 기도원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기도원이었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세운 기도원이고요. 아마 아시아에서 아니면 전 세계에서 최대 규모의 기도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성령의 불길을 전국에 퍼져나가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던 기도원이기도 하고요. 제가 오산리 기도원에 가봤던 적은 요한선교단에서 진행하는 성경 통독 암송 모임 때 참석하느라고 가본 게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박종면 목사님이 강사였죠. 그분이 요한선교단의 대표이기도 하셨고 술에 쩔어 살던 분이죠. 뇌가 완전히 망가졌죠. 의학적으로 복구가 안 되는 뇌인데 이분이 성경에 목숨을 건 거예요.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읽고 암송하고. 그런데 기적이 발생했어요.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하면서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뇌 복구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수천 구절을 암송하면서 그걸로 이제 강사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저도 열심히 말씀을 외웠기 때문에 앞자리에 앉아서 우리 목사님이 암송하실 때 앞에서 따라서 암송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보러 앞으로 올라오래요. 앞으로 올라갔더니 한번 해보래요. 해봤더니 박수와 격려를 해주시고 절 보고 요한선교단 강사로 같이 다니자고, 전 세계 곳곳마다 집회가 있는데 같이 다니자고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아직 젊기는 했었지만 또 그 제안이 솔깃하기는 했었지만 사실 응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 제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곳에 말씀을 전하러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 저 나름대로 집회를 인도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제안을 제가 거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산리 기도를 통해서 수많은 치유의 기적들이 일어났던 것들, 소문이 일파만파 퍼져나갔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산리 기도원이 완전히 추락해버렸어요. 엉망진창이 돼버렸어요. 왜 그러느냐? 전광훈 목사님을 초청을 해서 집회를 연 거예요. 성령의 나타남이라는 집회. 절대로 성령의 나타남이 아닙니다. 성령의 나타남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역할을 하십니다. 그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이 성령께서 임하시면은요, 철저하게 말씀 중심이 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근데 오산리 기도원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뭘 했어요? 말씀이 아니라 전광훈 앞에서 내 앞에서 쪼개져라. 말씀에서 어긋나도 내 말 들어라. 지정의를 전광훈 앞에 굴복시켜라. 이런 비성경적인, 이런 이단적인, 이런 사단적인 메시지를 오산리 기도원에서 전한 거예요.
끔찍하죠. 정말 충격적이죠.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산리 기도원이 왜 이렇게 됐을까? 참 비참한 거죠. 비참한 거죠. 근데 이런 걸 제대로 파악도 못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붙여놓을 테니까 전광훈 목사님의 메시지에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 점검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드디어 문재인은 이미 벌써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내일 아침 먹지 마. 뭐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 이건 사실이니까. 앞으로 점점 더 합니다. 두고 보세요. 앞으로 10년 동안의 대한민국은 전광훈, 내가 무슨 뭐 정치를 하고 그런 건 안 해요. 저도 안 해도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나에게 기름 부음이 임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딱 잡고 살기 때문에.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요. 딱 잡고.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하고 친하단 말이야. 친해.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산단 말이요.
자, 영상을 보셨듯이 진짜 심각하죠. 이거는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습니다. 더 이상 갱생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전광훈 목사님 추종자들이 오산리 기도원에 많이 모였다고 그냥 소리 소리 지르고 막 뜨거운 것처럼 그리고 찬송하고 기도한다고 이 김은철 오산리 기도원 원장님은 춤을 추고 계시는 거예요. 춤을 추면 안 되죠. 옷을 찢어야죠. 가슴을 두들겨야죠. 쫓아내야죠. 그리고 다시는 기회를 주지 말아야죠. 어쩌다 대한민국, 아니 세계 최대의 영성 깊은 기도원이 이렇게 추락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 책임을 대체 어떻게 질 건지 모르겠어요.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김월철 목사님이 해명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아니면 사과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요, 이게 일파만파 퍼져나가면서 오산리 기도원의 명성이 추락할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사람들이 찾지 않는 기도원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제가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을 때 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부흥회를 진짜 오랜만에 한다고. 왜 오랜만에 하세요? 라고 여쭤봤더니요, 부흥사 강사를 한번 잘못 불렀대요. 진짜 엉터리를 불렀대요. 그 후유증이 너무 커가지고요, 오랜 세월 동안 거의 10여 년 가까이 부흥회를 할 수가 없었대요. 성도들이 질색팔색을 해서. 그리고 그 수습하느라고 정말 생고생을 했대요.
이게 잘못된 강사를 불렀을 때 생겨나는 현상들입니다. 오산리 기도원 타격받는 거 김원철 목사님이 어떻게 책임을 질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산리 금식기도원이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기를 원합니다. 많은 교회를 살리고 많은 성도들을 회복케 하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사실 제가 기도원 집회 갔을 때요, 대한민국의 모든 기도원들마다 다시 한번 불이 붙도록 해달라고 기도시키기도 해요. 그냥 그만큼 이 기도원의 사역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산리 기도원이 이번 일을 잘 수습을 하고 멋지게 멋지게 불로 타오르는 뜨거운 기도원으로 우뚝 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말씀뿐입니다. 사람 따라가면 안 됩니다. 어떤 존재도 어느 누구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말씀에서 어긋나면 다 틀린 거예요. 절대로 헷갈리거나 미혹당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경이 말씀하죠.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예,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 제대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다 그때서 주님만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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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주 예수 오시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뜻, 다섯 뜻, 의지, 견해, 이걸 가지고 갈래요? 내려놓을래요? 진짜요? 그러면 성령이 폭발하는 거예요. 쪼개진 반석을 통하여 생수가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믿습니까? 근데 한국 교회는 성도들은 깨어지기를 원하고 쪼개지기를 원하는데 쪼개져야 될 대상이 없는 거예요. 대상. 그래서 자, 제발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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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봐. 토끼가 뭐를 들을 때는 귀를 어떻게 해야 돼? 또 뭘 안 해? 요거는요, 귀를 당겨서 들어야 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여러분들은 이걸 들으면서도 왜 못 쪼개지냐 하면 쪼개질 대상이 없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쪼개질 대상이 있다면 쪼개질래요? 그래서 멘토가 필요한 거예요. 멘토. 잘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쪼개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멘토 앞에 쪼개져야 돼요. 믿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쪼개진다고 하면서도 멘토 앞에는 안 쪼개지는 사람은 안 쪼개진 거야. 그래서 성령이 역사 안 하는 거야. 아멘 소리가 절반으로 줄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 앞에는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야. 팡팡팡팡 밀고 나오는 거야. 팡팡. 아멘. 오늘 지금 이 시간부로 전광훈 목사가 멘토가 되어줄 테니까 전광훈 목사가 하는 생각과 설교 안에 여러분은 쪼개지란 말이야. 그러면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요즘 내 광화문 운동 3년 하고 난 후로부터 나를 거슬리 광화문에 나왔던 사람 중에 뭐 안희환 목사, 뭐 심하보 목사, 아이고 떠드는 걸 보면요, 교리의 기본 기초도 모르는 거야. 대한민국의 모든 애국운동하는 사람은요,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 뭐 나이가 나보다 더 못하 필요 없어. 하나님이 광화문 애국운동하는 전광훈을 세워놓은 거야. 여기에 줄을 서야 되는 거야. 줄을. 애국운동하는 사람은 전광훈 목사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야. 그래야 성령이 밀고 나온다고. 밀고. 믿습니까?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크게 쓰임받기를 원해요? 진짜요? 쪼개지실래? 박살 날래요? 이론이 박살 날래요? 생각이 박살 날래요? 누구 앞에? 멘토 앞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으니까 추상적으로 난 하나님 앞에는 난 박살나 쪼개져 헛소리 하지 말고 멘토 앞에 쪼개지라고. 멘토, 구체적으로 멘토 앞에. 믿습니까? 그것도 멘토가 엉뚱한 소리 할 때 쪼개지라고. 왜? 쪼갤라고. 쪼갤라고. 내 옆에서 자기 견해, 자기 뜻, 자기를 자꾸 말하려서는 나의 사역에 참여할 수가 없어. 무조건 박살 나야 되는 거야. 쪼개져야 되는 거야. 쪼개져. 할렐루야. 지금 이 손가락이 이게 지금 몇 개로 보여? 몇 개야? 내가 이걸 두 개라 그래서 두 개. 이게 두 개란 말이야. 자, 이게 몇 개로 보여?
자, 돌았다. 이러면 돌았어. 이게 바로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멘토는 뭘 가지고 멘토를 하면 이렇게 말해야 돼. 성경을 읽어봐도 내 말이 맞아. 그 다음에 방송을 들어봐도 내 말이 맞아. 유명한 상담 교수님한테 물어봐도 내 말이 맞아. 그런데도 내 멘토가 그거는 아니야 그러면 다 아닌 걸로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을 그걸 멘토라 그러는 거예요. 멘토. 그럼 목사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성경 읽어봐도 내 말이 맞는데 왜 멘토가 아니라고 말해야 되냐? 성경을 니들은 읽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았어요? 여러분들은 멘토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바싹 쪼개져야 돼요. 다사 나는 없다. 내 생각은 없다. 견해도 없다. 뜻도 없다. 확실해요? 우리 교회 송영선 <clears throat> 박사도 우리 교회 나오는데 송영선 박사님도요, 내가 설교하는 거 듣고요 이래요. 저거는 사람이 아니래요. 날 보고요, 성령의 본체라 그래. 성령의 본체. 성령의 본체라 그래. 날 보고 사람이 아니라 그래. 성령의 본체라 그래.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 오늘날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자가 누구예요? 전광훈이지. 뭘 쳐다봐 옆에. 이거 쳐다봐도 없어 여기에. 아이 참 뭘 쳐다봐 전광훈이니까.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이 누구라고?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 딱 잡고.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뭐 안희환 목사 그 새끼는요 그리스도의 배필이 아니니까.
Pastors like Ahn
그거는 사탄의 배필이야.
He is showing his true identity.
사탄의 배필.
He is the spouse of Satan.
그 여러분들은 절대로 사탄의 배필 되면 안 되지.
So you should not
이동욱 장로 그거 다 사탄의 배필이요.
Elder Lee Dong-wook. They're all spouses of the bride of Christ.
아멘.
Amen.
동의하시면 아멘.
If you agree to this, say amen.
두 손 들고 아멘.
Say amen with your hands.